꽃이 피었습니다. 오, 저 말고요. 여기에 내가 사는 동네에 뭐가 필요하고 중요한지는 내가 제일 잘 알잖아요. 주민자치회는 우리 마을에 필요한 것을 우리 스스로 정할 수 있는 주민대표 조직인데요. 간단하게 말해 권한과 책임이 우리한테 있다는 거죠. 이 주민자치회 소속 분과위원회 위원들은 지역 현안을 확인하고 주민과 소통해 마을 의제를 정하고 이를 토대로 자치계획을 수립하고 있답니다. 그리고 이제 광명시 열여덟 개 동 주민총회가 열리는데요. 주민총회는 자치회에서 세운 자치계획을 주민 모두에게 공유하고 주민 의견을 반영해 정책을 수립해서 직접 민주주의를 실현하고 있는데요. 주민총회에서 결정한 계획을 바탕으로 주민세 마을 사업을 하게 되는 거랍니다. 광명 삼 동 아름다운 마을 만들기 벽화사업, 광명 칠 동 마을신문 제작, 철산 이 동 신나는 버스킹 길거리 공연, 철산 삼 동 스마트폰 사진 아카데미 운영 등 일흔 건의 주민세 마을 사업이 바로 주민총회에서 결정된 것이죠. 많은 시민이 다양한 생각과 의견을 함께 공유하고 스스로 지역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주민총회, 진정한 풀뿌리 민주주의의 장이 되도록 같이 참여해요. 지금까지 광명 시민이 클릭하고 싶은 정보만 담은 광명 클릭이었습니다. 좋아요 쾅클해주세요.